시월 육일 신선주간 나갑니다. 오늘은 그냥 신선주간 나갑니다. <laughs> 주간을 간만에 했더니 저는 좀 괜찮은데, 아, 우리 언니가 아, 뭐 아침에 일어났더니 손발에 쥐가 나고, 어, 허리도 아프고, 아, 온데 다 아프다 하면서 막 그러는 거야. 근데 어, 나는 진짜 해봤다고 아무렇지는 않아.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좀 힘듭니다. 그 주간은 또 대단지 뭐 삼십 몇 층 되는 그런 아파트를 가잖아요. 그러면 거기에서 아무래도 주민들 타고 내리고 또 계속 택배만 돌릴 수 없으니까 한 번씩 양보하다 보면 오래, 오래 기다려야 되고, 웹을 빨리 찾아가지고 너무 많이 떠 있어. 한 라인에 빨리 찾아가지고 그 층에 서자마자 주고 빨리 해가지고 사진 찍고 이러려고 하면 정신이 한 개도 없거든. 근데 그거를 언니가 참 그런 아파트를 처음인데 해봤으니 얼마나 정신이 없었겠어. 어, 나도 어제 정신이 없더만. 뭐 어쨌든 어제 일은 그래도 뭐 동생이나 언니나 뭐 잘 해냈습니다. 저도 어제 그런 에피소드가 많았지만 뭐 또 무사히 다 마쳤고, 그 언니가 하는 말 그냥 적게 먹고 적게 사자 <laughs> 그런 명언을 남기더라고요. 맞는 것 같아. 뭐 조금 하자 일 뭐. 뼈 빠지게, 어, 일 많을 때는 많이 하면 좋지만 또 자기 타입에 맞는, 자기 몸에 맞는 일을 하는 게 또 너무 무리해서 하지 말고 그게 나은 것 같습니다. 아직 뭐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너무 무리하게 그렇게 해버리면은 몸이 더 아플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래 하다 보면 뭐 또 나중에 또 다른, 다른 타입도 해보고 뭐 그래 하는 거니까. 저는 어제 간만에 해서 좀 재미는 있었어요. 그 배터리가 말썽만 부렸으면은 좀 더 빨리 끝나고 언니도 좀 도와주고 했을 텐데 말이에요. 자, 오늘도 신나게 한번 시작해 봅시다. 날씨가 또 많이 덥네요. 자, 이따 뵐게요. 물건 다 실었고요. 한 시 오십육 분. 어, 오늘은 또 통으로 받아가지고 그 한의대 있죠? <laughs> 한의대 기숙사 그 근처도 가구 한 몇 가구. 어, 오늘도 스물여섯 가구라서 좀 걸리겠네. 통근역이라서. 아휴, 막 개수 신선 엄마는 진짜 마음 상한다. 항상 그렇다. 아이씨, 왜 차가 이래. 신선은 항상 마음이 상하네요. 우리는 진짜 많이 못 받아가는데, 아유, 이제 차 크다고 막 신선만 욱 주는 경우도 있네. 어, 여자분 둘이가 되게 젊은 사람인데 아, 오늘 많이 받았다 이러는 거야. 신선밖에 없어. 몇 개 받았어요? 그랬더니 사십 개가 넘어요. 우와, 대박이다. 어. <laughs> 비닐봉다리도 없고 신선만 받으면은 와, 대박이대요. 나도 그래 한번 받아봤으면 좋겠다. 그 자기네도 처음이래. 차가 뭐예요? 이러니까 에스유브이 차. 하, 내가 차가 적어서 그런가. 우리 언니한테도 저런 차니까 저렇다 이까니까 내 차도 저런 거잖아 이까는 기라. 언니 차는 똥차잖아. <laughs> 잘만 굴러가고. <laughs> 아, 무슨 개그 하나 진짜. 자, 출발하고 있고요. 자, 오늘도 한번 신나게 봅시다. 아이고, 너무 덥습니다. 이거 낮에는 진짜 덥고 아침 저녁으로는 너무 추워요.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, 오늘 저는 아침부터 또 바빴습니다. 예, 집에서부터 좀 바빠갖고 일단 오늘은 일해놓고 우리 엄마랑 꽃 구경을 좀 가려고 합니다. 지금 코스모스가 제철이라서 코스모스랑 일반 그 꽃이 있는데 너무 이쁘더라고. 그래서 저거를 엄마를 보여줘야 되는데 하면서 계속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계속 시간이 안 돼가지고 못 갔어요. 그래서 오늘은 시간 내서 가자 싶어가지고 제가 엄마를 모시고 이제 오늘 갔다 오려고, 엄마 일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거라 하면서 이제 그래 놓고 왔는데 또 이쁘게 꽃단장도 좀 시켜놓고 그래 왔는데, 아, 가서 머리나 좀 만져드리고, 그 지금 오늘도 빨리 끝나고 또 가봐야죠. 마음은 항상 그런데 내가 바빠가지고. 오늘은 이렇게 보니까 되게 많아 보이죠. 박스가 큰 게 많고 요 아래쪽에는 거의 안 실었어요. 아래쪽에는 좀 퉁퉁 비었습니다. 위에만 박스 큰 게 많아가지고 위에만 실었어요. 자, 나중에 첫 번째 배송지에서 뵙겠습니다. 여기 오면 세 마리가 떠듭니다. 얘 폰 내비가 떠들고, 기존 차량에 있는 내비가 떠들고, 블랙박스 조년이 떠들고, 하여튼 어, 세 마리가 떠들어대서 내가 영상을 못 찍습니다. 아주. 자, 첫 번째 배송지에서 다시 찍을게요. 아, 요년도 시끄러워가지고 네, 빨리 꺼야 되겠습니다. 두 시 이십팔 분 첫 번째 배송지에 도착했습니다. 아유, 거리가 억수로 머네. 한 이십, 이십오 분 이상 걸린 것 같아요. 저는 오늘 시동을 끄지 않을 거예요. 또 시동이 안 걸릴까봐 겁이 납니다. 오늘 계속 켜놓고 갈게요.
이렇게 내려옵니다. 아침마다 와서 한참 걸리네. 택배 하시는 분은 아닌 것 같은데? 뭐죠? 택배 하시는 분인가? 실제 택배차는 저기 앞에 하나 있던데? 다른 택배차는 없는데? 안 내려와. 십삼 층에서 십이 내려가 한참 걸리고 십일 층에서 멈춰서 내려오지도 않네. 누가 보면 고장난 줄 알겠다. 안 내려와. 십일 층 안 내려와 계속. 내려와 빨리. 나 십이 층 가야 돼. 어디 십 층? 층 받았어 지금. 한 삼, 사 층이나 올라가겠는데 계단으로. 십이 층이라서 지금 오늘 못 올라가요. 아, 너무 했다. 뭐 하노?
어, 이동이 한 개 있는데 안 내려와, 안 내려와. 십삼 층에서 계속 저래.
아이고, 폰이 중간에 먹통이 돼서 십칠 층에 다시 가야 됩니다. 아이고, 사진 전송이 안 됐네. 다시 껐다가 켰는데 십칠 층에 찍고 전송한 게 안 됐어요. 다시 올라갑니다. 아이고, 개수도 적은데 한 개 또 취소입니다. 이거 무슨 신선을 취소하고 있노? 어? 이러면 곤란하지요. 실컷 다 와가지고 이제 이 집 해야 되는데, 어, 딱 보니까 한 개, 두 개 중에 한 개 취소. 그것도 신선을 말이야. 응. 이러면 힘 빠지지도. 개수나 많이 되면 몰라. 에이고. 자, 우리 또 힐링하러 가볼까요? 오늘은 그래도 한의대에서 그닥 많이 벗어나지 않는 한의대 가기 전에 거기 원등촌인가 봐요. 여기는 아파트 끝나고 그 위쪽에 무슨 복지센터 있더라고. 이쪽으로 오면 시간 많이 잡아먹어. 지금도 거리가 엄청납니다. 지금 한 십 분 정도 가야 될 것 같아요, 여기서. 아이고, 이동거리 너무 길다. 지금 시간 벌써 네 시 이십이 분이야. 세 가구 남았어요. 아휴, 아이고, 저 고양이가 먹을 거 찾는다. 아이고, 어떡해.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. 주의하십시오.
우리 고양이, 아이고, 너무 말랐다. 아, 나 이래서 먹을 걸 간식이나 이거 사료를 들고 다녀야 되는데. 야! 아까 내 여기 올 때 차 건너던 애구나. 아, 너무 말랐다. 아이고, 어떡해. 쓰레기통 위에 있는데. 저봐, 아유. 뼈가 앙상하다. 어떡해. 아휴, 아이고, 불쌍해라. 어떻게든 잘 견뎌라, 얘야. 네 시 사십삼 분 <laughs> 끝. 아, 앞에 쿠팡맨하고 같이 배송을 했습니다. 기숙사에. 아, 오늘 다섯 시 될 줄 알았더만 다섯 시 안 되네. 다행히. 아, 엄마랑 꽃놀이 가기로 했는데 이래가지고 꽃놀이 가겠나, 이거. 가자마자 바로 출발해야 되겠네. 아휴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저는 이제 가볼게요. 오늘은 너무 이, 하태 이 코스는 늦어요. 시간 타임이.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. 안녕. 아니, 어디서 자꾸 내려와, 줄이. 차가 자꾸 와가지고 내가 끄지를 못하겠어요.